생활 흔적은 옅지만 주기적으로 청소한 흔적은 보인다.
달라진 게 없군. 그때와. 이 장롱을 열면 책가방이 있었지.
엄마, 엄마. 이런 거 바깥에서도 본 적 있어?
아니.
진짜 멋지다. 그치?
이제 그 책가방은 내려놔. 하루 종일 메고 있잖아.
난도새. 나는 초등학생이잖아. 초등학생.
수박이나 먹어. 달아.
아, 음, 음. 아, 음. 아, 헐, 진짜 달아. 세젤맛 수박이야.
어.
못 알아들었지?
어.
세젤 맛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는 뜻.
별걸 다 줄이는군.
어, 그건 별다줄이라고 말하면 돼. 아, 안 되겠다. 내가 오늘부터 학교에서 배운 거 엄마한테 전부 알려줄게.
몰라도 상관없어. 어차피 유행하는 어떤 말이라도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풍화되어 시대에 맞지 않는 말이 될 테니.
그치만 엄마도 배우면 재밌을걸? 그리고 단축의 미학이 중요하다면서. 요즘 이런 거 모르면 어디 가서 감다뒤 소리 들어.
감다뒤?
감이 다 뒤졌다. 자, 그래서 감다뒤. 음, 그리고 다른 것들은 이렇게 줄여서 읽으면 돼. 자, 봐봐. 오케이?
그래.
감다디. 여기서 골라서 말해봐.
끄덕.
<laughs> 이제 진짜 알겠지?
아니, 모르겠으니까 다시 한번.
거미줄은 유독 붙으면 잘 뜯어지지가 않죠. 묻기 전에 답을 올리지요. 그대들이 이곳까지 걸음하신 연유와 같이 이곳에는 그대들이 잃어버린 것이 있사옵니다.
잃어버린 것은 없다. 그저 빼앗긴 것을 되찾으러 왔을 뿐.
글쎄, 어떨는지. 간혹 짓궂은 어른들은 어린아이에게 곧잘 잔인한 물음을 던지곤 하죠. 어머니가 좋은지 아버지가 좋은지, 아이스크림은 딸기 맛이 좋은지 초코 맛이 좋은지. 아무래도 주인님께서는 요시히데 그대를 아직 어린아이로 여기시나 봅니다.
본론부터 말해라. 네 놈의 혀까지 잘라버리기 전에.
요시히데님과 그 친우분들께 묻겠사옵니다. 황금가지와 아이 둘 중 하나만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다면 어느 것을 택하시겠나이까?
너는 점점 나를 닮아가는구나. 그럴 수밖에. 나는 당신 피를 물려받았잖아. 이 아이군.
그래, 당신의 피를 이은 귀한 아이지. 이 아이가 느끼는 시간에 대한 감각과 적성은 아주 절묘해. 지혜성 당신 따위와 비교될 수 없을 만큼. 당분간은 자신만의 세계관으로 시간을 적절하게 가지는 시기를 둘 거야.
아, 쓸모를 다할 때까지 기다리려면 한참 걸리겠네. <laughs> 저희가 공들여 깎을수록 가치는 높아질 거예요.
어, <laughs> 얘 봐봐! 방금 날 보고 웃었어! 어? 다들 봤냐?
아, 그런데 뭐라고 부르면 되냐?
그건 이제부터 저희가 상의해봐야 할 문제 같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엘리사라는 이름이...
음. 아, 아이의 이름은 요시히데가 좋겠네.
지령이냐?
그래.
하... 지령 말씀이면 따라야지. 뭐, 엘리사인가 뭔가 하는 이름보다는 낫네. 발렌치나, 당신에게 장면 감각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진 않답니다.
<laughs> 아유, 놈 요시히데라는 이름이 마음에 들었나 본데. 그래, 이제부터 네 이름은 요시히데다. 요시히데.
지혜성, 당분간 아이는 당신이 맡고 있어.
왜 하필 나인 것이지?
그거야, 당신 피부치잖아. 눈만 빼면 아주 쏙 빼닮은.
그 질문이 아니잖아. 내 말은 왜 하필?
하필이라는 것만큼 이곳에 떨궈진 우리에게 의미가 없는 단어는 없어.
캬! 이 녀석 방금 한 손으로 딸랑이 들어올리는 거 봤어?
저놈은 아직도 그 한탄이야? 안 질려?
몰락한 가문의 탕아 따위가 거기서 한마디만 더 하면.
야야야, 이 싸움 쏠 거면 판돈 걸어라. 어이, 안 말리냐?
음, 이렇게 서로가 멱살잡이하면서 찬찬히 얽혀가는 거지. 계속 연과 업이 엉켜가다 보면 어느새 거미집이 만들어지는 거고. 마침내 얻은 아이를 위해서 각자 최선을 다해야 할 시간이네.
너.
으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 할 테니 부디 나를 닮지 말렴. 네가 오기 전까지 나는 나만의 세상에서 자유롭고 안락하게 지내고 있었단다. 그런데 저들이 갑자기 쳐들어오더니 나를 끌고 이 구덩이에 쳐넣었어. 그리고 갑자기 네가 생겼지. 온몸에 주름들이 덮어지기 시작했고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나를 덮었단다. 앞으로 네가 커갈수록 나는 더 불행해져 가겠지? 그러다 언젠가 쭈글쭈글한 껍데기만 남을 거고 너라는 것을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만 존재했던 껍데기. 그러니까 너는 나를 닮으면 안 되는 거란다. 나를 닮아갈수록 더 또렷해질 거잖니? 너는 나로 인해 자라나고 나는 너로 인해 쪼그라들어간다는 걸. 그러니까 감히 나를 닮지 마. 알았지? 담배 피우기 시작한 것이냐? 어. 불 좀 다오. 전투용 안구 시술을 받고 돌아온 날, 나와 똑같은 새빨간 눈으로 날 바라볼 때부터 불안했지. 결국 너는 나를 닮아가는구나. 이 역겨운 것.
어쩔 수 없잖아. 당신 딸이니까.
그딴 수수께끼 노름이나 할 생각이거든. 어울려줄 마음은 없어.
둘 중 어느 것도 포기치 않으시겠다는 뜻으로 소인이 헤아려도 되겠사옵니까? 주인님은 욕심쟁이를 달가워하지 않으실 터인데.
그자를 내 앞에 불러와. 말이 통하지 않는다면 그 목을 세로로 단번에 베어주면 될 일.
그게 안 되면 말하는 놈이 나올 때까지 아비들의 머리통을 하나씩 으깰 거다. 내가 못할 것 같나?
머리통을 베어도 혓바닥을 잘라도 얼굴을 갈고 팔다리를 잘라내도 그건 못 끊어낸단다. 지겨울 정도로 질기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보이지도 잡히지도 않지만 여전히 분명히 있고 끊으려야 끊을 수가 없었지. 하지만 네가 이곳에서 붙들고 있는 게, 그리고 이곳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게 고작 그 한 가닥의 실뿐이라면 오히려 그걸 끊어내버리는 것이 너에겐 더 낫지 않겠니? 나는 다른 아비들과는 다르게 너와 진짜 피가 섞였으니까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란다. 말하자면 기회를 주는 거지. 왜냐하면 네가 이 거미집에 다시 들어온 이상 꼼짝없이 맞이하게 될 결말에 대해 나는 알고 있거든. 더 깊숙하게 들어오기 전에 그 실을 끊어낸다면 앞으로 다가올 처참한 결과는 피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면 황금가지가 너에게 그렇게 중요한 것이었니? 렌, 저들이 내 말엔 무엇이라 답을 내었니?
답을 주지 않으셨사옵니다. 둘 모두를 취하겠다, 그리 여기시는 것이.
아니, 그저 복수에 눈이 멀어 아무래도 상관없는 걸 테지. 거미줄에 걸릴 걸 알면서도 거미집에 스스로 들어오는 그 어리석음은 그게 아니고서는 설명이 되지 않는구나.
당신은 모르겠지. 일생을 내 탓을 해오기만 했던 당신은 내가 부르기만 해도 치를 떨었으니. 그래서 나는 그 단어를 평생토록 묻고 살았어. 음. 내가 부르는 건 물론 누군가한테 그렇게 불림을 당하는 것조차.
그랬지. 왜냐하면 그 말이 주는 울림은 내게는 너무도 절망스러우니까. 그래서 그 아이를 이곳에 데려왔던 거니?
뭐?
엄마다.